현대시 육 강 껍데기는 가라, 신동엽의 작품인데요. 자, 이 작품은 역사적 사건들 속에서 껍데기로 상징되는 허위와 거칠애는 사라져버리고, 자, 순수한 마음과 그 다음에 순결, 즉 알맹이만이 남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작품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시어, 긍정적 시어와 부정적 시어를 나눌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껍데기로 대표되는 결국 부정적인 단어와 시어, 그 다음에 알맹이로 대표되는 긍정적 시어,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 시어의 어떤 대립적인 양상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이 작품은 그렇게 어려운 작품은 아니고요. 자, 이 작품에서는 어떤 시대적 상황인 사일구 혁명과 그 다음에 동학 농민운동. 자, 그런데 이때 이 열망이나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나 그 다음에 자, 어떤 동학 농민의 민중적 열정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지금은. 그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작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제는 참되고 순수한 민족의 삶을 추구하는 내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본문 들어가 볼게요. 자, 껍데기는 가라. 자, 사월도 알맹이만 남고, 그 다음에 껍데기는 가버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가라라는 명령적 어조를 사용했죠. 자, 직설적으로 지금 부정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시어에 보시면 자, 하나는 지금 뭐라고 표현했고요. 여기 가라라고 표, 표현을 했고요. 가라. 그 다음에 그 아랫부분에서는 남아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자, 이걸 통해서 결국 긍정과 부정 그냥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껍데기는 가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알맹이는 남아야 되고, 이 상황이겠죠. 자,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자, 민주화, 민주화죠. 독재. 이때만 해도 무슨 독재였어요? 이승만 정권의 자유당 정권, 독재가 있었는데, 이 독재 정권은 가버리고 결국 우리에게 주권을 달라. 바로 민주화, 거기에 대한 열망이라 보시면 돼요. 자, 그 순수한 정신이 다시 살아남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곰나루에 그 아우성만 남고 그랬으니까. 자, 천팔백구십사 년. 자, 이 반봉건, 반외세, 이걸 외쳤던 우리 민중들의 어떤 순수한 정신, 순수한 열정은 살아남고, 자, 껍데기는 여기도 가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마자, 마찬가지로 이 껍데기도 뭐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부정이 되겠죠? 자, 부정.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자, 이것도 다시 부정이 돼야 되겠네요. 자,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자, 더 이상 아무것도 걸친 게 없는, 자, 허위적인 것이나 가식적인 것은 다 빼버렸어. 없는. 자, 아사달과 아서녀가 자, 중립의 초례청의 앞에 서서 부끄러움 빛내며 맞절할지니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이 맞절을 한다는 행위는 결국 이 아사달과 아서녀의 어떤 이걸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의 상황은 지금 우리 민족을 얘기해요. 이게 남, 어떤 게 남이고 어떤 게 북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 민족이, 순수한 우리 민족들이, 자, 중립의 초례청. 중립이라는 것은 이념적인 갈등이 없는 그곳이죠. 원래 이 초례청은, 자, 결국 뭐 하는 거야? 남녀가 지금 결혼식을 올리는 바로 그 상을 얘기하는데, 자, 결국 두 민족, 우리 하나의 민족이 결국 이념을 초월해서 화, 화해하는 것, 이것을 맞절로 표현했습니다. 지금. 자, 초례에서, 네, 초례청에서 부끄러움을 빛내며 맞절을 할지니, 자, 화해를 할 거란 말이야. 자, 껍데기는 다시 가라. 자, 여기도 마찬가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한라산, 백두산. 우리 민, 한반도, 한반도 전체가 되는 거니까. 자, 이걸 우리는 대유적 표현이라고 그러죠. 부분을 통해서, 자, 전체를 표현했다. 이걸 우리는 대유적 표현. 자, 향그러운 흙가슴만 남고, 자, 순수한 정신만 살아남고, 모든 쇠붙이는 가버리라고 얘기합니다. 자, 쇠붙이란 무기, 폭력, 그 다음에 전쟁, 이것을 의미하는 부정적인 시어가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가라고 했으니까 얘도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 부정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정리됐으면, 자, 문제 제, 여기 부분에서 가라라는 것은 명령형 어미를 사용함으로써 단호한 의지와 함께 화자의 소망이 잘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포인트 부분에서, 자, 똑같은 내용이죠. 자, 여기서 자, 명령적 어조를 반복함으로써 의지를 강조하고 긴장감을 지속시킴으로써, 자, 설득력을 높입니다. 그리고 동일한 단어가 반복되니까 운율감, 이것도 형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대립적, 대조적인 또는 대비적인 시어가 지금 배치가 됐는데, 자, 대립적 의미를 가진 시어를 활용함으로써, 자, 화자가 추구하는 것과 배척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걸 제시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역사적 사건이 두 개가 나왔죠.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의 사일구 혁명과 천팔백구십사 년의 동학 농민운동, 이것을 역사적 사건을 소재로 활용함으로써 화자가 무엇을 지향하는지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포인트 이 번에 보시면, 자, 불의한 현실에 해당되는 세모들, 그 다음에 지향하는 세계인 여기 뭐 긍정적인 거, 동그라미들, 자, 이렇게 지금 두 개로 나눴는데, 자, 이 세모들은 아래 부분에 거짓, 허위, 가식. 가식은 거짓된 거, 꾸며진 거, 이거 얘기하는 거죠. 자, 외세와 그 다음 반민족 세력을 의미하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동그라미들은 진실하고 순수한 우리 민족의 모습을 회복하고, 자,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는 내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다시 나로 바로 갈까요? 자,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자, 수능 특강 구십일이고, 뒷부분에 연결되는 부분 계속.
자, 이 작품은요. 자, 인간다운 세상을 꿈꾸는 시인의 어떤 소망과 그냥 사회적인 책무, 의무가 지금 무엇이냐. 자, 이것을 아주 평범하면서 단순한 진술로 형상화시켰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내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와서 어떤 사람이 나한테, 시인인 이 나한테 시인 여기서 시가 뭐요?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자, 근데 나는 여태까지 그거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없었어. 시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시인이 내가 어떤 사회에서 어떠한 임무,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렇게 고민을 해보지 않았던 거야. 그런 나에게 이걸 정리가 나는 답을 하지 못해줘. 아, 난 진정한 시인이 못 돼서 시가 뭔지 잘 모르겠어. 이렇게 어떻게 한편으로는 그것이 뭐가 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한 고백일 수도 있고 하나 자신에 대한 겸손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하루 종일 고민을 하고 여기저기를 다닙니다. 시내를 이렇게 배회를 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결국 그 답을 찾게 되는 거죠. 그 과정이 보여집니다. 자, 주제는 시인의 가치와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 또 하나는 서민들의 성실하고 건강한 삶에 대한 긍정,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본문 들어갑시다. 누군가가 나에게 물어, 물어봅니다. 시가 뭐요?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시에 대한 어떤 본질적인 질문을 받았는데 나는 시인이 못 됨으로써, 자, 아무리 봐도 나는 지금 시인, 시인으로서 어떤 자격이 없어. 자, 그래서 자, 잘 모른다고 대답을 합니다. 아유, 저는요, 저같이 변변하지 못한 사람이 무슨 시인이겠어요. 그래서 시가 뭔지도 잘 몰라요. 이렇게 대답을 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고백이 되기도 하고 화자의 겸손하고 성찰적인 자세를 볼 수도 있겠고요. 자, 여기 이건 세모를 쳐놨는데 이건 지금 부정적인 공간이 아니야. 그냥 여기 공간의 이동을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거 착각하지 마시고요. 자, 무교동, 종로, 명동, 남산, 그 다음에 서울역, 남대문 시장. 자, 이것은 어떻게? 바로 서울에 지금 우리 서민들이 모여 사는 그냥 공간이야. 일정한 그냥 공간일 뿐이고요. 자, 그리고 더 나가서 지금 어디 서울역 앞을 걸었습니다. 자, 이제 해가 지고 저물녘이 되어서 자, 남대문 시장 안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곳에 앉아서 지금 빈대떡을 먹으면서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답을 찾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뭐 그런 사람들이, 자, 어떤 사람들이, 자, 지금 내가 하루 종일 걸어다니면서 본 여러 서민들의 모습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엄청 고생은 되어도 자, 순하고 명랑하고 마음씨 좋고 인정이 있기 때문에 자, 또 슬그럽게 사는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세상의 알파고 고귀한 인류가 되고 또 영원한 광명, 빛이고 더 나아가 다름 아닌 바로 시인이, 시인이라고 나는 답을 찾았습니다.
자, 결국 이 사람들이 그럼 이 서민들이 지금 시를 쓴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자, 그럼 이게 뭐야? 그 사람들의 그런 삶, 자, 건강하고 바르게 사는 그 사람들의 그 모습 자체가 시의 소재가 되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서민들, 민중들이 바로 시인이 아니겠느냐? 자, 이런 답을 얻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됐나요? 자, 결국 시라는 건 별 다른 게 아니었네요, 지금. 자, 이건 영원한 빛, 이렇게 좀 정리해 놓을게요. 자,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시상 전개에서 화자는 지금 질문을 받습니다. 시가 뭐냐 이렇게 질문을 받았는데, 자, 자기는 시인이 못 되므로 자, 잘 모르겠어 이렇게 대답을 했다가, 자, 자기도 이제 그 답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서 자, 무교동부터 해서 남대문 시장까지를 쭉 걸으면서, 자, 여기서 바로 이 서민들의 모습을 쭉 지켜봤겠죠. 자, 그리고 나서 자, 깨달음을 얻었네요. 자, 엄청 고생을 겪, 고생을 겪어도 순하고 명랑하고 마음 좋고 인정 있는 사람들이 바로 시인이구나, 이걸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랫부분, 자, 문답 형식을 사용했고, 자, 더 나아가서 동일한 시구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이 형성됐고, 자, 여러 가지 어떤 열거법, 나열을 했네요. 열거법이 보입니다. 자, 이걸 통해 화자가 깨닫게 된 것의 의미를 열거함으로써 주제의식을 강조하는 이런 효과까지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이곳에 있는 이 공간은요, 다 똑같이 어떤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자, 이것은 화자가 답을 찾기 위해 이동한 공간이 있고요. 자, 시간적 경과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실제 지명, 자, 이것을 보여줌으로 제시함으로써 사실적이며 친근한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여기는 엄청 고생이 됐고 막 이런 평범한 일상의 공간이라는 것. 자, 이것이 되겠네요. 자, 평범한 일상적 공간. 자, 여기까지가 지금 자, 육 강의 내용입니다.